자, 8주차고요. 8주차 에픽퀘스트 한번 살펴봅시다. 전설 퀘스트는 불로 구조물 파괴. 불로 구조물 파괴? 불로 구조물 파괴하려면 불화살 아니면 반딧불? 이 두 가지밖에 없지 않아요? 불 그거 말고 또 불 있나? 아마 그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거 100. 그럼 뭐 이거는 전설 퀘스트니까 별로 어려운 거 없고요. 그리고 4단계 중에 1단계 홀리 헤지스와 플레전트 파크에서 연구 서적 수집. 이 책 찾기네, 책. 근데 저기 5개, 플레전트 파크 3개, 친절하게 홀리 헤지스에 5개가 있고 플레전트 파크에 3개가 있다. 이것까지 표시를 해주네요. 8개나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3단계 중에 1단계 병맛 버거 키친에서 춤추기. 여기 병맛 버거가 로그젠 목공소 이 근처에 병맛 버거가 있었어? 확인해 볼게요. 맞는 것 같은데? 로그젠 목공소에 무슨 병맛 버거가 있지? 자, 어쨌든 가봅시다. 뭐 있을 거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있었어요? 병맛 버거가? 반 정도 부서지고 새로 생겼어요? 맵이 변경점이 있었나? 어쨌든 로그젠 목공소 위치입니다. 자, 일단 로그젠 목공소에 가서 춤추기부터 합시다. 여기에 피자 가게 어디 있어? 여기서 춤추면 되는 건가? 여기 아니에요? 여긴데? 여기. 자, 이쪽에 피자 가게가 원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자, 춤추고. 저기 많은데? 자, 서적 찾읍시다. 여기에 5개나 있다 그러니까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서적 보이시면은 자, 말씀 좀 해주세요. 자, 서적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자, 보여드릴게요. 자, 다른 분들 저기 서적이 있으신 거야? 거기 서적 있습니까? 자, 아래쪽에 여기에 자, 제가 있는 곳에 서적 하나 있습니다. 자, 상호작용 한 개 했고요. 자, 여기서 여기도 찾았다. 이쪽에도 있어요. 자, 여기. 자, 핑을 찍어서 자, 제가 있는 위치 여기에 있습니다. 두 개째. 두 개째 찾았고 있네요. 여기. 자, 다른 분들 핑 좀 지워주세요. 핑 좀 지워주세요. 지금 핑이 여러 개면 헷갈리거든요. 핑 좀 지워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이거 편집하기가 힘들어서. 자, 이쪽 건물에 있습니다. 여기. 자, 여기 있습니다. 오늘 편집 내일 힘들겠다. 자, 이쪽에 서적 있죠. 금고도 있네. 서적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자, 이제 두 개만 더 찾으면 돼요. 아니? 여기 있네요. 자, 한 개만 더 찾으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거. 쪽 중간집에 있네요. 중간집에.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3단계 중 2단계는 피자 전문점에서 반딧불병 사용. 저기 과수원 쪽에, 농장 쪽 있는 거기 피자 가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 반딧불병을 사용해라. 자, 이제 저 피자 가게 쪽으로 갑시다. 여기 피자 가게. 확실히 안에 들어가서 불 질러야지. 안에 들어가서 이쪽에다 불 질러야지. 되나? 와. 이거 아니, 한 방에. 이건 너무 심한데? 자, 이거 flare gun 떨어뜨렸어요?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반딧불 아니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안 되네. 안 되네. NPC 죽었나? 자, 일단. 되네. 아, 된다, 된다. 반딧불 되네요. 반딧불 되네요. 자, 여기, 반딧불. 자, 하셔야 되는 분 빨리 오세요. 3단계 중 3단계. 탈 것에서 나가지 않고 병맛버거에서 피자 전문점으로 운전하여 이동. 자, 이거는 꼭 병맛버거에서 출발해야 되나? 그렇겠죠? 일단 병맛버거에서 피자 전문점으로. 바로 차량 준비할게요.
자, 그리고 중간에 내리시면 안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기름 얼마나 있는지 확인해 봐야 돼요. 44%? 자, 일단 연료통을 하나 구해와야 될 것 같은데. 연료통 구하셨나? 구하셨네. 자, 완료 떴습니다. 완료 떴죠? 4단계 중 2단계 수호자의 탑에서 발사기 사용. 아, 그 꼭대기 올라가면은 낙대 안 받는 그 발사기 있잖아요. 그거 사용하는 거네요. 3번. 자, 이거 한 군데에서 그냥 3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되는 건가? 자, 수호자 있더라도 바로 무시하고 위로 올라오세요. 자, 이거 점프. 첫 번째 한번. 이쪽. 응? 벌써 올라가셨어? 여기 올라가는 게, 아, 반대쪽에 있었구나. 반대로 돌아왔네. 자, 같은 곳에서 두 번 하셔도 됩니다. 누가 쏜다. 빨리 빨리 타요. 타고, 자, 한 번 더 돌아가서 한 번 더 타고. 바로. 자, 이제 4단계 중에 3단계 스파이어 또는 수호자의 탑에서 상자 열기. 자, 큰 거 아까 제가 핑 찍어 놨습니다. 상자가, 아, 여기네요. 자, 저는 두 개 다 했어요. 어? 스파이어 또는 수호자의 탑에서 상자 열기 안 됐는데?
이것도 쳐주려나? 아, 이거 안 쳐주네. 안 쳐줘요. 이거 쳐준다. 스파이어 탑 꼭대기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쳐줍니다.
여기 또 있어. 여기.
자, 일단 근처에 있는 것도 되는 것 같아요. 깨졌나? 깨졌어요. 깨지네. 자, 4단계 중에 4단계 착륙하고 10초 안에 다른 플레이어를 공격해 피해주기. 이거는 사람들 많은 데 가서 한 대 때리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거 죽어서 아니라도 지금 글라이더가 펼쳐지잖아요. 이렇게 좀 높이 올라가신 다음에 글라이더 사용해서 적한테 가셔도 됩니다. 저기 근데 일단 보여야. 저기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Flare gun 위로 쏘면
자, 됐고요. 된 거 아니야? 10초 이내로 한 거 같은데? 됐어요. 끝. 간단하죠? 오, cloak. Cloak 스타일. 검은색 cloak이네.
레이드 내려보다.
한번 장착해 볼까요? 와, 초콜릿이야? 초콜릿?